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고등수학상 179번 문제. 만약 이런 등식이 있다면 41을 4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5인가요? 4보다 큰 수가 나머지는 아니죠. 그러면 이 식을 이렇게 변형해 볼까요? 5를 4로 나누었을 때의 몫과 나머지로 다시 표현해요. 즉, 5를 4로 나누었을 때의 몫과 나머지는 이렇게 되겠죠. 나머지가 1이에요. 근데 이 식을 4로 묶어내보면, 즉 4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1인 걸 알 수가 있어요. 어떻게 했죠? 앞부분은 4로 나누어 떨어져요. 즉 나머지가 0이고 4로 더 나눌 수 있는 부분을 나누었을 때 그 나머지가 전체 식을 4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다음 식도 마찬가지예요. 이런 등식이 있더라도 b의 차수가 r의 차수보다 작거나 같으면 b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r은 아니죠. 근데 앞에는 b로 나누어 떨어지니까 이 r만 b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알아보면 돼요. R을 b로 나누었을 때의 새로운 몫이 q고 나머지를 소문자 r이라고 하면 전체 식을 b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소문자 r이 돼요. 이렇게 묶일 수 있기 때문이죠. 자, 어떤 등식에서 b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새로 표현해야 될 때 이 주어져 있는 등식의 더하기 이 부분이 더 차수가 크거나 같다면 더 b로 나누어서 나머지를 구할 수 있어요. 문제를 볼게요. Px를 x-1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x 플러스 2다. 이건 잠시 뒤에 이용할게요. Px를 x-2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3이다. 이것은 나머지 정리로 간단히 표현하면 P2는 3이다가 되죠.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px를 이 3차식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예요. 그건 항등식으로 써볼게요. Px를 x-1의 제곱 x-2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몇 차일까요? 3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2차 이하의 식이 나올 수 있어요. 그리고 위의 식을 볼게요. x-1, x-1의 제곱이 여기도 있죠? 그럼 이 앞부분은 x-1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져서 나머지가 0이에요. 근데 x-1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x 플러스 1이에요. 그건 무엇을 나누었을 때 나머지와 같을까요? 바로 여기 이 2차식을 더 나눌 수 있으니까 2차식은 2차식으로 나눌 수 있으니까 그것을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와 같을 거예요. 다시 재구성해서 식을 써보면 앞부분은 x-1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지고 이 뒷부분은 x-1의 제곱으로 한 번 더 나눠지는데 몫은 상수이고 나머지가 바로 x 플러스 2예요. 더 나눌 수 있던 이 뒷부분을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전체 px를 x-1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와 같아요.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p2는 3이다. 이걸 이용해서 양변에 x 대신에 2를 대입해 볼게요. 여기는 0이 되고 x 대신에 2 대입하면 a 플러스 4, p2는 3이므로 a는 마이너스 1이에요. 우리가 구해야 되는 이 나머지는 이것과 똑같죠? 그러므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가 3차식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예요. 전개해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3x 마이너스 1 해서 플러스 1. 정답은 3번.